제가 이제 나이가 좀 먹었다고 두 분이 저한테 양보를 했어요. 그래서 경선 안 하고 이렇게 만장일치로
네. 아니 근데 제가 우리 최규엽 저는 늘 위원장님 그랬는데 왜냐면 정책위원장을 오래 하셨잖아요.
정의연 정책위원장 이제
그래서 정책에 대해서는 아마 저기 뭐 굉장하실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다들 양보한 거 아니에요?
<laughs> 그건 아니고 제가 이제 나이 먹은 선배인데 제대로 못하고 있으니까.
네. 네. 우리 최 원장님은 이제 국민승리 20일인가요?
예.
그때부터 벌써 그 일종의 진보정당에 정말 맹아를 만드셨죠, 그죠? 그때 제가 권영길 저 의원님 하고 제가 생생하게 기억나는 게 그때 이게 이제 느티나무라고 하는 카페였잖아요.
예.
그때 기억나세요?
그렇죠. 그래요.
그때 간부들 쭉 다 오시고 그때는 제가 참여연대 사무처장 할 때인데 그렇죠.
참여연대 사무처장 하실 때.
그래갖고 그때 일종의 뭐 이거 무슨 인사하는 자리였나? 뭐 아무튼 와서 이렇게 대화 나눈 기억이 나요.
예.
그게 한 몇 년 됐나? 이게 한 15년 전일 것 같은데.
예. 아이고, 물 한 잔 주세요.
아, 맞아.
네, 준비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세상에. 저.
너무도 긴장들 많이 하는 것 같네. 그냥 편하게. 우리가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, 내 참 존경하는 우리 변호사님인데, 내가 아실 때 많이 찾아왔었고, 우리 지구당에 와서도 강연도 해주시고, 옛날에 코카콜라 강당에서 우리가 강연도 해주시고, 하여간 큰 결심하셨습니다.
아이고. 예, 예. 그때 금주천이 어디였죠? 예, 예. 예, 맞아요. 예. 네. 예. 아유, 뭐, 맞습니다. 큰 결심이긴 하더라고요. 이렇게 지금 와서 보니까.
물 한 잔. 네, 서울시장 선거가 이게 간단치 않죠.
예, 감사합니다. 뭐, 그랬으니까.
오.
그랬는데, 또 이제 뭐, 좀 중요한 행사가 있고, 그래서 아마 지금 말씀하시니까 제가 너무 기억이 안 나요. 됐습니다. 네, 아니, 요, 됐습니다. 네. 네.
진짜요?
아니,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. 감사합니다.
민주당 청문회 주셔서 당대표고 예방을 했기 때문에 저도 오늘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답답 나눠봤습니다. 특별히 그리고 저하고 박원순 변호사님 평소에 서로 존경하고 서로 신뢰하고 서로 많은 걸 협력해왔던 사이이기 때문에 허물이 그렇게 허물이 있는 사이가 아닙니다. 그러면 뭐 앞으로도 시장 과정 또 서로 통할 일 있으면 스스로 하기로 직접 하기로 했습니다.